나 이번 경찰 시험 꼭 합격한다. 어?
들어가서 두석이 보내고 적당히 놀아주다 창권 없애버려. 해줄 거지?
예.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센터 센터장입니다. 오른쪽 링크를 클릭하면 1탄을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서 zoom in 시작합니다. 언제나 줌센의 영상은 영화를 먼저 보고 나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야, 동구! 너 뭐해?
순식간에 바보 모드로 전환이 가능한 유한.
넌 좋겠다. 바보는 걱정도 고민도 없겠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비밀을 바보에게 털어놓는 란. 뭘 얼마나 먹었길래 이렇게 취한 걸까요? 이채영 배우는 촬영 전부터 이 씬을 정말 잘하고 싶다고 하더니 진짜 소주를 마시고 취한 채 연기했습니다.
18살 때 낳은 아이가 있습니다.
미국으로 입양 보낸 아이가 보고 싶은 란.
내 이름은 원류환. 나는 간첩입니다.
이 장면 역시 저 멀리 아파트가 보여서 좋았는데 주변에 집 지붕에 눈이 쌓여있는 게 보여 앵글을 넓게 잡지 못해 찍지 못했다고 합니다.
야야야야야!
술에 취했으면 뭘 먹었는지 확인해 보는 게 인지상정. 요구르트와 과자 부스러기로 만든 액체입니다. NG가 한번 나는 바람에 옷을 갈아입고 한 번 더 촬영했다고 합니다.
하긴 길에다 똥 싸는 누구보단 낫디.
녹색과 완벽한 보색 대비를 이루는 빨간 운동복을 선택했습니다. 노랑 머리까지 더해지니 마치 신호등 같네요.
연어는 살아서 고향으로 돌아가도 산란을 마치면 죽어.
결과에 대한 복선으로 깔아놓은 대사입니다.
많이 컸구만 길에 오성조 예비전 리해진 동무.
조장동지가 날 기억해줬어.
수많은 여성 관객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브로맨스의 시작. 김수현과 이현우를 합쳐 수현우라는 애칭이 생기기도 했죠.
얘는 새로 생긴 학교 꼬봉.
교복이 이렇게 잘 어울리다니.
상구 아저씨는
아니, 어제부터 연락이 안 돼. 그럴 사람이 아닌데.
극장판에는 어젯밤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상구에게 혜진이 다가가는 장면이 삭제됐습니다.
네가 죽였냐?
그 동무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조명을 할 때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중요한 게 어둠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둠 속에서 쓱 나오는 느낌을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하네요.
이봐 미스유, 회사 잘리고 싶어? 어?
하필 이때 유란을 괴롭히는 직장 상사의 등장.
저는 모가지 잘라서 갖다 주면 됩니까?
아니.
하마터면 목이 날아갈 뻔했네요.
유란이 자르면 이 사진들 전국에서 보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동영상입니다. 자, 흔들어!
차라리 목이 잘리는 게 나을까요?
조장동지 알고는 있었지만 정말 무서운 사람이군요. 저 늙은 애미나이 아무래도 제가 조만간 처리해야겠습니다.
날씨도 좋고 저 멀리 정겨운 동네가 보여서 이곳을 헌팅한 게 가장 보람찬 촬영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너무 추웠는데요. 이현우 배우는 발이 떨어져 나갈 듯 시려웠다고 합니다. 거기에 물까지 뿌렸으니.
날로 먹은 거 아닙니다.
조장될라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물을 뿌려도 몸의 상처가 잘 보이지 않으면 웃통을 까려고 했지만 몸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아기 몸이라 그 설정은 포기했습니다. 비눗방울에 담배 연기를 넣는 건 박기웅 배우가 생각해낸 아이디어라고 하네요.
지금 뭐 반듯한 새끼. 우리 형한테 일린다.
이 맥주병은 슈가 글래스로 만든 소품이지만 그래도 날카롭긴 해서 이렇게 구르면 아픕니다.
근데 옷 색깔이.
피가 튈까봐 해랑의 옷을 빌려 입고 나온 류한. 뭔 옷을 입어도 이렇게 핏이.
그 네모난 갓나새끼 찾아놨습니다.
이곳은 실제 인천에 있는 주류창고입니다.
경찰학원 다니는 놈이 경찰 행세를요?
들어가서 두석이 보내고 창고는 없애버려. 해줄 거지?
극장 여기저기서 터지던 탄성이 생각나네요. 공포를 심어주며 천천히 조여가는 혜진. 요원 중 체격이 왜소한 편인 혜진은 주변의 사물을 이용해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공격한다는 설정입니다.
개구리 병아리 개구리 병아리.
김수현 배우가 직접 작사, 작곡, 노래 연습까지 혼자 준비해 왔다고 합니다. 나름 중독성이 있어서 감독도 흥얼거렸다고 하네요.
걱정하지 마, 이 새끼야. 형은 우리 가족 끝까지 책임진다.
사연 없는 인생이 어디 있간?
사연 있어 보이는 바보 동구의 과거를 알아봐 달라고 고영감에게 부탁했던 순임. 이 장면은 촬영 초기 겨울이 오기 전에 촬영한 씬입니다. 나무와 풀이 푸릇푸릇하네요. 이 장면은 개봉판에서 삭제된 장면입니다.
순서밥 먹은 것도 옛날 일이지.
동네 최대 갑부 고영감이 과거에 형사였습니다. 순임이라면 컵 하나도 굉장히 오래 쓸 것이라는 설정으로 아주 옛날에 본 적 있는 우유컵을 준비했습니다. 이어지는 동네 잔치. 이 씬 역시 모든 배우가 스케줄이 맞는 촬영 초반에 촬영했습니다. 배우들이 실제로 즐겁게 놀고 있는 장면을 카메라 두 대로 동시에 돌리며 라이브하게 촬영했습니다.
내 입장이 아주 곤란해지고 있어요.
한편 북에서는 세상이 달라졌다며 남파 요원 철수 명령을 내립니다. 태원의 눈은 굉장히 커다란 렌즈를 착용했다고 하네요. 외부는 영덕의 폐양어장이고 내부는 안산에 있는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에서 촬영했습니다.
연어들을 불러 올리라.
연어 대사가 끝나자마자 멸치 대가리를 따는 컷을 연결시켰네요.
저 늙은 에미나이는 이 멸치처럼 작은 어종을 손질시켜서 우리가 몰래 몇 마리 먹는지 시험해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두 형은 아주 귀여워 죽으려고 합니다.
너 몰래 좀 알아봤다. 전산상으로는 추적이 안 되고 네가 누구였든 어디서 뭘 하다가 온 사람이든 이 중요한 건 현재의 모습이거든.
나름 중요한 대사인데 이 장면 역시 개봉판에는 삭제된 장면입니다.
2년 만에 울리는 삐삐. 해랑과 혜진에게도 자결 명령이 떨어집니다. 해랑의 방은 실제 마당에서 보던 그 문을 열면 나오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완전 창고였던 곳인데 다 치우고 해랑의 방으로 꾸몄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청춘 코미디였는데 이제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조국 통일, 조국 통일, 만세! 만세!
그저 국가를 위함이라는 명목 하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젊은이들.
조장, 죽는 거 두려우십니까?
명령에 복종하지 못하는 세 사람이 남았습니다.
내래 반드시 살아남을 테니 꼭 오성조에 데려가 주시라요.
다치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똑똑히 기억하라.
칼이 허벅지에 꽂히는 컷도 클로즈업으로 촬영했지만 15세 등급을 위해 삭제하고 확장판에만 추가했습니다.
다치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내래 오늘 남조선의 개가 돼버린 새끼들을 쏴 죽이고 말갔어.
류한을 자극해서 본인을 먼저 죽이게 하려는 혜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총을 돌리는 것도 수없이 연습을 해서 겨우 해낼 수 있었다고 하네요.
쏘라. 당의 명령이란다.
두 인물이 감정적으로 혼란한 상태이기도 하고 서로 적이 아니기에 멋있게 합을 맞추지 않고 어설퍼 보이는 액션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망설이지 말고.
창이 깨질까봐 천천히 쳤다고 하네요.
천한 것들.
대본에 없던 대사였는데 현장에서 배우들끼리 의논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진짜 담배 세 대를 밴드로 말아 한 번에 폈습니다.
귀걸고 금지곡이잖아.
박기웅 배우의 기타 실력이 많이 늘어서 직접 연주했습니다. 원작에서는 여기서 강아지가 나온다는 설정이었죠. 이 컷은 확장판에 추가된 장면입니다. 재개발을 앞두고 빈집들이 많아 동네 자체에 생기가 없는 느낌이 그대로 살았다고 합니다.
소속대라.
본격적인 혜진의 액션. 원래 콘티는 동작 하나하나 끊어서 화려하게 편집하려 했는데 현장에서 이현우 배우가 리허설 하는 걸 보고 원씬 원컷으로 찍으며 배우의 감정까지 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죽이러 온 건가?
살리러 왔다.
남파 요원을 살리기 위해 혼자 움직이기 시작한 국정원 대북팀장 서수혁. 흔하게 볼 수 없는 김성균 배우의 멋있는 모습. 원작에서는 태원에게 아버지를 잃고 북한에 위장 진입해 백두조 조장이 된 후 다시 남한으로 내려와 이중 간첩 역할을 한다는 설정이었지만 영화에서는 다 살리지 못하고 5446 부대 훈련병이었지만 탈출을 시도. 그 과정에서 동생을 잃고 동생뻘 되는 류한을 구하려 한다는 설정으로 바뀌었습니다.
가지마!
지금 제거해야 됩니다.
이 장면은 원래 머리를 쓰다듬으며 잡아와 라고 하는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다급한 상황이기도 하고 이전 장면과 반복되는 것 같아 바꿨습니다.
결국 국정원에 체포당한 혜진.
위치 추적 장치다.
사람 몸에 이런 걸 심었는데 본인이 모른다고? 표현되진 않았지만 조장이 되기 위해 죽을 고비를 넘겼을 테고 많이 다치면 치료도 했을 테니 그때 심었다는 설정이라고 하네요.
팀장님.
야, 이 새끼야. 단독 행동하지 말랬지.
손가락에 피가 묻어 있어서 나온 디테일한 손연기. 아유, 뭔 남자애가 표정이 이렇게. 누나들의 모성 본능을 일깨우는 표정 연기입니다.
김태원 대자동무, 오늘 아침 보건 받았지? 동무가 다짐한 대로 다 처리하라.
원작 웹툰에 공사를 중단했던 류경호텔이 나오는데 영화에서는 매장 공사가 완공된 류경호텔을 CG로 심었습니다. 류경호텔은 김일성이 최고 권력자였던 1987년에 63빌딩에 대적하려고 착공을 시작한 101층 건물인데요. 36년째 완공되지 못하다가 2011년에 외장이 완공되고 호텔로서의 개장 여부는 아직도 불투명하다고 하네요. 이 장면은 원래 밤신이었는데 항구 시간 때문에 낮에 촬영해야 했다고 합니다. 아침 해가 뜰 때 인서트를 찍어 삽입해서 밤에 내려오기 시작해 아침에 도착했다는 설정으로 바꿨다고 하네요. 결심을 굳히고 가지고 있던 삐삐를 버리는 루한. 아무것도 없던 공간에 담을 만들고 깨진 병을 세팅했다고 합니다. 이 장면은 확장판에만 추가된 컷입니다.
동구. 어머니 만나러 가는데 머리 좀 단정히 하고 싶어서.
원래 본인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루한. 신정근 형님이 가위질을 엄청나게 연습했지만 진짜 이발사처럼 잘 할 수는 없었습니다. 손 클로즈업은 헤어 스타일리스트의 대역이라고 합니다. 이발소 거울을 보는 컷은 혹시 몰라 찍어뒀다고 하는데요. 확장판에 추가했다고 하네요.
윤유준, 쌈박질 그만하고 공부 더 열심히 해.
동네 사람들과 아쉬운 작별을 준비하는 루한. 배경에 대한 건 지금까지 많이 보여줬으니 인물에 집중시키기 위해 배경을 포커스 아웃 시켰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려고요.
네가 처음 왔을 때 입고 왔던 옷이요.
수님이 계속 기침을 하는 건 심부전증 투병 중이라는 설정입니다.
정말 잘 먹고 잘 살려면 수술 받으세요.
총각.
수님과 처음 만나는 날, 눈이 와서 실제 쌓여있긴 했지만 인트로의 눈보라 느낌을 살리기 위해 눈을 녹이고 흐트러뜨리고 가짜 눈을 더 깔았다고 합니다.
서상구 동무를 만나야 해.
영화 아저씨처럼 더 멋있게 표현할 수 있었으나 담담하고 정직하게 표현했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아저씨의 무술을 맡았던 박정률 무술감독이 이 영화의 액션을 만들었습니다.
입양 간 아이 주소야.
언제 미국에 입양 보낸 아이의 주소까지 알아낸 걸까요?
한 번만 용기 내면 되잖아.
감독이 원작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라고 합니다.
이 장면 찍을 때 처음 뛰다가 다리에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결국 뛰는 컷만 나중에 재촬영했다고 하네요.
리해진은 잘 있나?
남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국정원의 취조실은 형사영화에 나오는 경찰서 취조실처럼 어두운 곳에 핀 조명 하나 있는 이미지가 아닌 밝고 현대적인 느낌으로 세트를 제작했습니다.
조장이 있는 곳으로 날 데려가줘.
서상구와 만났던 폐교회에 도착한 김태원. 실제 건물의 2층인데요. 1층에 실제로 불이 났던 흔적이 남아있는 걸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 2층 역시 불이 났던 것처럼 미술로 만들었습니다. 날리는 먼지는 몇 년 동안 쌓여있던 실제 먼지를 살렸는데요. 이 많은 먼지를 전부 다 마시며 3일간 거친 액션을 촬영했다고 합니다.
넌 이미 반역자야.
태원과 함께 내려온 요원 황재호. 훈 작가는 야비한 악당이나 죽을 수밖에 없는 배역 이름으로 지인의 이름을 많이 활용한다고 합니다. 불닭볶음면의 캐릭터 호치를 만든 황재호 작가 이름을 차용했습니다. 함께 내려온 최한우 역시 스마일 브러쉬의 와루 작가로 알려진 최완우 작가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했죠.
땡기라.
마치 핏불 테리어 같은 힘이 느껴지는 손현주 형님. 이 엄청난 타격감은 실제로 때렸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어? 똥꾸다! 또 응가하려고?
극장판에서는 이 씬에 아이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잘 들어 황치웅. 동생하고 엄마 잘 챙겨야 돼.
본인이 하지 못한 도리에 대한 감정을 아이에게 대입하는 장면으로 확장판에 추가된 장면이죠.
그럼 이제 전쟁인가?
이 장면은 정지된 차에서 운전하는 척 연기한 후 배경을 CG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씬은 보령의 공사 중인 아파트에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비가 와서 바닥에 흙탕물까지 살릴 수 있었다고 하네요. 실제 아파트 공사장에는 이렇게 넓은 공간이 없어 촬영이 불가능해서 전주에 세트를 제작해 촬영했다고 합니다.
아저씨!
이제부터 정말 힘든 액션이 이어질 텐데요. 이 세트 안에서 일주일 이상, 옥상 세트에서 열흘 이상 비를 뿌려가며 거의 한 달간 촬영했다고 합니다. 배우와 스태프들이 번갈아가며 링겔 맞아가며 촬영했다고 하네요.
오랜만이야, 최현우. 우린 조국의 명령을 따릅니다. 쏘라.
하지만 총알이 나가지 않는 건 조장이었던 해랑을 위해 완우가 이미 손을 써뒀다는 설정입니다. 극장판에는 삭제된 장면입니다. 해랑의 화려한 기술과 류한의 간결한 기술이 보여지는 액션 씬이었는데 극장판에서는 많이 삭제됐었다고 합니다. 고생한 박기웅 배우를 위해 확장판에는 전부 살렸다고 하네요.
남조선은 더 이상 관여하지 말라.
이건 실제 폭약을 터뜨렸습니다. 스턴트 배우 머리에 불이 붙는 사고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옥상씬은 놀랍게도 배경이 전부 다 CG입니다. 야외에서 찍으면 너무 추워서 비가 얼어버리기 때문에 실내에 세트를 만들어 촬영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실내여도 한겨울에 이렇게 물을 맞으니 너무 추웠다고 하네요.
나야 뭐 <laughs> 이젠 삶의 미련 같은 거 손톱만큼도 없으니까네.
하지만 오디션에 합격했다는 문자. 말은 이렇게 하지만 누구보다 살고 싶은 해랑, 그 마음을 알고 있는 류한입니다.
아니면 살아볼까?
해랑과 재호의 혈투. 재호가 꺼낸 칼은 일명 가오리라고 하는 근접 무기입니다. 원작에서는 조장들이 각각 다른 디자인의 가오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소품을 다 제작하기도 힘들고 다루기도 힘들고 하거니와 칼이 나오면 액션이 더 잔인해질 수밖에 없어 15세 등급을 위해 삭제했다고 합니다. 옥상에서 류한의 전투는 철저히 계산하고 합을 맞춘 뒤 스테디캠으로 one scene one take로 촬영했습니다. 날도 춥고 비 때문에 눈도 뜨기 힘든 와중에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하니 너무 힘든 촬영이었다고 하네요. 싸우다 겉옷이 벗겨져 흑과 백의 대비를 만드는 건 김수현 배우의 아이디어라고 하는데요. 와이셔츠로 물이 바로 떨어지니 몸이 더 오싹해져서 금방 후회했다고 합니다. 이때 이현우 배우는 옷 안에 방한복을 입고 있었는데 그게 얼마나 부러웠는지 모른다고 하네요. 자, 남녀 간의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렸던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 제작 의도와 비하인드 스토리였습니다. 영화의 엔딩은 관객의 상상에 맡기는 열린 결말인데요. 류한이 죽었다 살았다 여러가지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영화를 보고 상상의 날개를 펴보는 건 어떨까요? 주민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